야, 시작.
아, view가 진짜 좋다.
이천이십삼 년 검은 토끼의 해이다. 검은 토끼의 해라니 정말 어마무시하게 귀엽지 않은가. 이천이십이 년 연말정산과 동시에 신년계획을 짜려고 야심차게 십이월 삼십일일에 영상을 올렸으나 유튜브에 영상을 한번 올리면 수정을 할 수 없단 것도 미처 몰랐다. 심지어 내 방에서 녹음도 할 수 없는 바람에 내 목소리를 넣을 수도 없어서 급하게나마 에이아이로라도 목소리를 넣어보았다. 그런데 정말 편리하다. 역시 언젠간 에이아이가 세계를 지배할 것이다. 그때를 대비해 내 로봇 청소기에게 미리 내 미래의 안위를 부탁해봐야겠다. 이게 본론이 아니라 이천이십이 년을 돌아보며 신년 소원과 목표 리스트를 적던 중 이런 짤을 보았다. 요지는 소원을 이루기 위해선 일. 목표 적기, 이. 데드라인 정하기, 삼. 목표를 위해 해야 할 일 리스트로 만들기, 사. 그 리스트를 체크리스트로 정리하기, 오. 마지막으로 작은 행동이라도 매일 하기. 그리고 이걸 올린 사람은 소원을 공개적인 장소에 올려야 이루어질 확률이 높다며 공개라는 사항을 중시 여겼는데 귀가 얇은 나는 이에 솔깃하여 올해 목표를 공개해보기로 했다. 그리고 이것이 나의 올해 소원 리스트이다. 아직 보완해야 할 점은 많지만 가장 먼저 생각나는 것들로 적어보았다. 나는 언제나 완벽하지 않으면 끝맺음이 부족한 나쁜 버릇이 있어 올해는 아무리 결과물이 부끄럽더라도 완성하는 경험을 하기로 결심했다. 사실 이 영상도 그러한 목표를 재다짐하려고 만들고 있는 것 같다. 아이러니하게도 영상 버퍼링이 계속 끊겨 푹 치는 바람에 몇 번이나 포기할 뻔했지만 말이다. 새해에는 인내심을 조금 더 길러야 할 것 같다. 이 영상을 제작한 뒤 새해 인생 목표와 연간 목표를 보충할 만다라표에 디테일을 추가해야 할 것 같다. 이걸 할 수 있을까 살짝 오버인가 싶지만 꿈을 크게 잡는 건 무료이니 다들 두려워하지 말자. 그럼 모두 Happy New Year. 이천이십삼 계묘년 새해 목표 전부 이루어지는 한 해가 되길 바란다. 바이바이.